선배!
어, 가은아. 아, 여기.
고마워요, 선배. 제가 가도 되는데.
아니야, 너 운동할 겸 왔어. 우리 집에서 별로 안 멀어, 여기.
어딘데요?
어, 그 내리막길 있잖아. 그 쭉 내려가면은 커피숍 있는데 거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있어. 한 10분 안 걸려?
그 커피숍 저 되게 자주 가는데? 어떻게 한 번을 안 마주쳤네요.
그러게. 나 갈게. 밥 먹어. 어.
선배! 선배 밥 먹었어요?
아니, 나도 집에 가서 먹어야지.
뭐 먹게요?
뭐 라면이나 끓여 먹지.
그럼 저 밥하고 있었는데 먹고 가실래요?
그래도 돼?
그럼요. 들어오세요.
그러면은
잠시만요.
어.
들어오세요.
그러면 실례할게.
편하게 계세요. 금방 돼요.
어, 천천히 해.
네.
어제 술 많이 마셨어?
네.
중간에 가서 좀 아쉽더라.
막차 시간 때문에 급하게 가느라 에어팟도 두고 오고. 선배는 어제 몇 시까지 계셨어요?
아니, 나도 4차에서 갔어.
와, 다들 몇 차까지 간 거야? 원래 대학교 사람들이랑 자주 만나요?
아니, 나도 잘 안 나갔어. 뭐. 근데 계속 여기 살았어?
아니요, 저 1년 정도 됐어요.
나 집에 구경 좀 해도 될까?
네, 보세요. 별거 없는데. <laughs>
이거 대학교 때지?
아, 네, 맞아요. <laughs>
와, 이때 진짜 귀여웠었는데.
네? 그럼 지금은요?
지금은 여자가 됐지 뭐.
뭐예요? 완전 여자 아니었나?
아니 뭐. 잘하네.
아니에요. 잘 못해요.
평소에도 자주 해먹어?
최대한 해먹으려고 해요. 선배는 요리해서 드세요?
아, 뭐 맨날 라면 끓여 먹고 시켜 먹고 그러지.
저 선배, 혹시 제 어깨 왜 우시는 거예요?
응. 아,
<laughs>
미안해. 어. <laughs> 뭐 도와줄까 내가? 파파는 내가 쓸까?
선배 하실 줄 아세요?
아, 그냥 하면 되지.
와, 선배! 요리에 소질 있으신데요?
잘하는 건가 이거?
감사합니다. 이제 앉아 계세요.
어? 어. 어.
와.
드셔보세요, 선배.
잘 먹을게. 와, 씨.
왜요? 이상해요?
너무 맛있어. 아니, 살아있는 백종원이네.
네? 백종원은 원래 살아계시잖아요.
아, 맞다, 맞다. 야, 내 너무 맛있어가지고 헛소리가 다 나온다.
그래요? 다행이다. 맛있게 드세요.
응, 맛있게 먹어.
아, 덜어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너 덜어 먹을래?
아니, 저는 괜찮아서.
응, 그냥 먹자야. 우리 학교 그 MT 가서 먹던 것도 뺏어 먹고 그랬잖아.
아, 그때 생각난다. 진짜 재밌었는데, 그쵸? <laughs>
음. 와, 아, <laughs> 진짜 잘 먹었다.
입맛에 좀 맞으셨어요?
아, 완전 대박. 너무 맛있었어, 진짜. 다음에 또 생각날 것 같아.
또 놀러오세요. 해드릴게요.
아, 진짜로? 그래도 돼?
오늘 뭐해?
저녁에 약속 있는데
아, 그래. 어.
미룰까요?
응? 오늘 또 술 괜찮아?
술 너무 좋아요.